독고와 결투를 앞둔 제이에게 힘을 합치자는 사마귀.
확률을 높이자는 거지. 1층에서 기다릴게.
제이를 지키려는 사마귀는 로비에서 제이를 기다리는데
안 올라가십니까?
아직 시간 남았어요.
신재희 대표님은 이미 올라가셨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대결 장소에 도착하지만 제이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고
왜? 찾는 사람이 안 보여? 2대1로 하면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보네.
차라리 잘 됐네요.
뭐가?
신재 오기 전에 그냥 끝내버리게.
허세인지 자신감인지 모를 사마귀의 말에 긁혀버린 독고.
나를. 문이 열리는 즉시 나는 걔한테 달려들 거야. 나한테 틈이 생기면 넌 그걸 노리면 되는 거고.
사마귀는 제이가 도착하기 전에 독고를 처리하려 하지만 제이를 공격하겠다는 독고의 말에 사마귀는 흔들리고 마는데 사마귀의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공략하는 독고.
왜? 많이 신경 쓰여? 이건 2대1이 아니야. 약점을 달고 싸우는 사마귀와 나 1대1인 거지.
너 자극하려는 거야. 말리지 마.
이번엔 제이의 약점인 열등감을 자극하고 사마귀의 다리를 본 제이는 자신이 약점이라는 걸 깨닫고 더욱 화가 나죠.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누가 2대1이래? 1대1 대 1이지.